다들 여기 씨 많이 가져오셔갖고 일단 뭐 겨울 늦여름이나 올 가을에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수확하신 거 가지고 한번 모여가 파티 한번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맞습니다.
장소는 저희가 구매할 수도 있고 이제 충분히 구매할 수도 있고 어쨌든 앞으로 씨앗 관련되어 키우는 것들은 이제 페이스북 거기 통해서 서로 많이 주고받으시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나무 씨앗 가지고 남은 것들은 저희가 갖고 있다가 또 원하시는 분 있으면 저희가 또 발송을 해드릴게요. 아, 이제 편하게 이제 인사 나누시고 쉬다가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기 필요한 씨는 다
<laughs>
네.
가졌어?
그러니까 저 제가 그냥 이 그룹 하면서 가지고 있는 생각은 이제 지금 이렇게 씨앗을 나눴는데 나중에 한 오월쯤 되면 모종을 한번 나누는 시간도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저희 이렇게 그냥 산수인가 보리수인가 이런 것도 조금씩 있거든요. 나무 조그만 거. 이제 그런 건 모종을 나눌 수밖에 없으니까 나중에 모종을 나누는 것도 오월 달에 한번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때는 또 다른 분 밭에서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여름에는 밭이 한참 좋고 꽃도 많이 필 때 이렇게 보여주고 싶고 또 우리가 이렇게 사진 계속 보다 보면 아 저분 밭에 한번 가서 직접 보고 싶다 이런 밭도 많이 있거든요. 그럴 때 혹시 그분이 어느 분이든지 기꺼이 밭을 오픈해 주시면 저희가 선착순으로 뭐 백 명 이렇게는 못 갈 것 같고요. 한 열 명, 스무 명 한 이 정도 분들 모여서 피크닉 삼아서 그분 밭에 가서 밭 구경하고 자기가 도시락 가져가서 간단하게 나, 나눠 먹고 밭 구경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생각해 보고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공지 올리면 밭을 오픈해 주시거나 혹시 모종 도깨비를 이제 이게 씨앗 도깨비니까 모종 도깨비를 또 하게 된다면 그때 또 어느 분 집에 저희 집에서 또 해도 괜찮고요. 오시기 좀 멀시니까 또 다른 곳에서 해, 해도 괜찮고 그래서 그때도 또 한번 의견 드릴 테니까 많이 댓글 달아서 의견 내주시면 저희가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동의하시는 걸로 진행하도록 하고요. 이제 가을에는 사진 찍어서 우리 밭에서 호박이 이만하다 <laughs> 아니면 뭐 토마토가 이만하다 이런 거 해서 페어하는 것처럼 그렇게 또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근데 저희도 잘 모르겠어요. 저희도 그냥 우연히 이렇게 하게 됐는데 일이 이렇게 커질 줄 몰랐어요. <laughs> 저희도 <laughs> 네, 일이 이렇게 커질 줄 몰랐고 저희는 그냥 사실 이사 온 지 여기 삼 년, 이번이 세 번째예요. 이 집에서. 그리고 팬데믹 시작해서 사실 할 일이 없으니까 저희도 그냥 호미 가지고 밭 조그맣게 일궈 시작했는데 저희는 이 주변이 다 농장이라 땅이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저희 남편은 그냥 먹던 거 그냥 이렇게 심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런데 생각보다 잘 자라서 저희도 재미가 좀 생겨서 관심을 가지게 됐고 또 그런 분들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의외로 페이스북에 그룹이 없어가지고 저희가 한번 해봤는데 그러니까 사실 저 친구들한테 이런 얘기하면 저는 저희 친구들은 벌써 너 왜 산속에 있냐, <laughs> 왜 숲속에 있냐 이렇게 하는 친구들도 많고요.
음.
한국장 모르면 내가 받아줄게 막 이런 친구도 있고요. 잘 몰라서. 그리고 제가 이런 거 하는 거 보면 그렇게 얘기해요. 나는 못한다. 너무 힘들어서. 난 이런 거 못해. 넌 어떻게 이런 거 하니? 막 이런데 사실 그런 얘기 듣고 싶은 기보다 어머 좋다, 뭐 멋있다, 아니면 재밌겠다 이런 얘기 들으면 더 좋잖아요. 우리 하는 사람들은. 근데 그 공감대가 하지 않는 사람하고는 형성이 안 되더라고요. 다들.
도시 애들인데 농사 너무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아까 말씀하신 그 손바닥만한 깻잎, 제 얼굴만한 깻잎도 자라고요. 깻잎 자체가 키가 저보다 제가 좀 작긴 하지만 큰 애들도 자라고, 네, 그렇게 해서 깻잎 동네에 정말 많이 나눠주고 여름 내내 그래서 김치 만들어갖고 겨울에도 얼려가지고 깻잎 김치도 계속 먹거든요. 그래서 저희 너무 그 깨끗하게 건강한.
Right, right. Yeah, yeah. Oh, I found it. It's up. I'll show you on the map. It's way, way up on the point there. I've, I've gone on that car ferry from Tobermory to Manitoulin Island years ago. Yeah, I'm, I'm, I'm born, I'm born in Toronto, so I know.
그리고 막는 것도 그냥 이런 거 그냥 다 이거 이런 것도 저희가 그냥 다 그냥 아마추어가 그냥 대충 한 거예요.
어,
그냥.
어, 시골, 시골 향이 팍 생생되고 있어.
오, 너무 멋있다. 여기 다음에 모임 한번 하세요.
여기, 여기,
원래 원래
<laughs>
여기.
원래 바깥 원래 모임을 할래 여기 바깥에 쭉 앉고 여기서 하려고 했던 거예요.
어, 네. 의자 다음에 개인 의자 가져오라 그러고 이번에도 그래 하긴 했지만, 음, 음,
원래는. 예, 그래서 원래 가지고 왔던 여기서 바깥에서 이렇게 쭉 앉아갖고 불 켜놓고 하려고 했던 건데 비 오는 바람에.
이 그림도 원래 있던 그림들이에요?
아, 와이프가 이제 그 아니 콜 여행 가서 한번 그 사서 모은 것들을
그림 그리세요? 아, 컬렉션. 음,
여기 일부러 엘피판으로 저기도 엘피판으로 가지고
엘피판.
<laughs> 레코드판.
오.
와, 이거 앤틱 여기 있어요. 레코드판.
이 젊은 시절의 시리네.
와.
이민
그렇죠?
야.
이민 초창기 때 이민도 일 년 차?
이것도 시, 한 이십 년 넘으신 그죠?
음.
아니요, 그 십몇 년 됐밖에 안 됐죠. 저희 이민 온 지 십이 년밖에 안 돼요.
예. 자, 십이 년 되셨고.
음. 어, 이 십이 년에 엄청 성공하신 거예요.
음.
이게 때, 이렇게 땅 부자, 때 부자, 텃밭 부자, 어, 여기 기도실까지 있고, 저 여기 누가 보면 아방궁이라 그러겠어요.
음.
저 침대 좀 보세요. 소파.
여기는 원래 남 가끔 가다가 이런 말씀 드려보자면 사실 이민아 제일 힘들었던 게 뭐냐, 부부싸움하면 갈 데가 없더라고요.
아드님.
어, <laughs> 일로 피시네. 저 침대 그래서.
차 타고, 차 타고 나갔는데 진짜 갈 데 없다고 드라이브 하다가 집에 들어온다니까?
예.
얼마나 뻘쭘한지 그게.
예.
그래서 여기가 친구들한테
아,
어.
얘기하는 게 어, 여기 와.
그렇네. 피신처.
<laughs>
아, <laughs>
여기 men's cave네.
그러니까 이렇게 만났어.
음, 좋다.
야.
그러니까 남자들 공부하실 거야. 갈, 진짜 갈 데 없어요. 부부싸움
부부싸움 안 하시잖아.
저는, 저는 방은 절대 안 떠납니다.
<laughs> 절대.
방하고 집은 오히려 왜냐면
아이고.
절대, 절대로 안 돼요.
여름에 아주 여기서 앉아있으면 시원하겠어요.